인비절라인은 투명교정 장치인데 기술력이 정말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다른 투명교정 업체랑은 상당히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예요. 교정 전, 교정 후의 시뮬레이션 사진인데 십사 주 차까지 완성을 하고 사진을 찍은 거예요. 기존에는 인비절라인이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근데 너무 좋아요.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인비절라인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인비절라인은 투명교정 장치인데 가장 오래된 회사예요. 기술력이 정말 좋아져가지고 지금은 다른 투명교정 업체랑은 상당히 수준 차이가 많이 나는 상태예요. 와이어 교정도 하고 설측 교정도 하고 투명 교정도 하고 국내 다른 회사들 투명 교정도 하고 해봤었는데 인비절라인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어지간한 경우에는 와이어 교정을 안 하고 철길 까는 걸 거의 안 하고 인비절라인 교정으로 거의 마무리를 해요. 일단 화면을 한번 봐보세요. 이 시뮬레이션이 십사 주 플랜이에요. 오른쪽 위에 술 전, 그리고 중간에 술 후, 교정 전, 교정 후의 시뮬레이션 사진인데 아래 사진은 십사 주 차까지 완성을 하고 사진을 찍은 거예요. 십사 주 만에 이 정도 퀄리티로 교정이 완성이 되는 거는 정말 대단한 기술력입니다. 기존에는 인비절라인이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환자분한테도 비싸고 제가 내는 기공료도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별로 이익이 되진 않아요. 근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거의 인비절라인 쪽으로 시장이 흘러가지 않을까. 방금 보셨던 건 상악이고 하악도 한번 봐보실게요. 이렇게 십사 주 만에 여기에서 술 전에서 술 후까지 가게 되고 아래 동영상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술전 사진, 술후 시뮬레이션, 그리고 실제 사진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인비절라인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만들어진 회사고 지금까지 누적 환자 수가 팔백삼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래되고 또 증례가 많기 때문에 지금의 기술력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나. 예전에 약간의 어, 문제가 있는 교정 치과가 있어서 거기서 환자분들이 저한테도 엄청 많이 오셨어요. 이 해결을 못 해가지고 투명 교정 장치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실제로 기술력이 뒷받침된 투명 교정 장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다 되는 건 아니에요. 투명 교정 장치로 교정이 잘 되는 환자분이 있고 투명 교정 장치를 쓰면은 교정이 안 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판단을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실력 있는 교정 원장님이라면 지금 환자분들 케이스는 투명 장치로 해도 좋은 케이스다, 투명 교정 장치로 하면은 안 좋은 케이스다, 판단을 잘 해서 진행을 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교정에 대해서 조금 고민을 해 보셨으면은 인비절라인을 하는 병원에서 한번 안내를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